안녕하세요. 연세닥터연치과 원장 연제영입니다. 네, 오늘은 치아 균열 증후군에 대해서 이것이 과연 무엇인지 또 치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상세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치아 균열증이란 치아의 말 그대로 균열이 가게 되는 것입니다. 치아는 발생이 될 때 광물이 이렇게 쌓이는 일정한 결이 있는데요. 평상시에는 강한 힘을 받을 수가 있는데 특정 좁은 부위에 계속 강한 힘이 가해진다든지 아니면 순간적으로 단단한 물질을 잘못 딱 무시게 되면 치아 내부의 결에 따라서 그 치아 내부에 균열이 가 있게 됩니다. 그렇게 균열이 가게 되면 뭘 드실 때 치아 내부에 있는 신경까지 자극이 되면서 굉장히 괴로운 느낌이 나시게 되는데, 이런 것을 치아 균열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네, 처음에 치아의 균열이 발생이 되면 대부분은 자각 증상이 없게 되고요. 그 균열이 한번 생기면 균열은 스스로 닫히질 않기 때문에 대부분 시간이 지나면서 균열이 점점 점점 깊이도 깊어지고 또 균열이 된 폭도 넓어지는 것이 보통입니다. 그래서 처음엔 자각 증상이 없다가 뭘 드실 때 좀 시큰하거나 안 좋은 느낌이 난다든지 특정 부위를 딱 씹었을 때 전기 오르는 것처럼 찌릿한 느낌이 나게 되는 경우가 있죠. 그렇게 찌릿한 느낌이 나는 이유는 평상시에는 균열된 부분이 이렇게 닫혀 있다가 그 특정 부위에 음식물이 닿게 되면서 균열이 벌어지게 되면 그 균열이 벌어지는 힘이 치아 내부까지 전달이 되면서 신경을 직접 자극을 하기 때문에 전기 오르는 것처럼 찌릿한 느낌이 나시게 될 겁니다. 그렇게 돼서 그 치아에 균열이 있다고 느끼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대부분의 음식을 드실 때는 괜찮은데 특정 음식을 특정 치아로 씹으면 이상하게 느낌이 불편하다, 찌릿하고 아프다 라고 느끼시게 되면 균열증을 한번 의심을 해보셔야 되시고, 그래서 치과를 가시기 전에 어떤 상황에서 어떤 음식을 드셨을 때 어떻게 불편하셨는지 미리 잘 메모를 해서 가시면 진단에 도움이 많이 되고요. 또 특정 부위에 그 어떤 음식을 드셨을 때 굉장히 시리고 아픈 느낌이 반복해서 나게 되면 그렇게 치아 균열 증후군을 의심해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방법은 주무시고 났을 때, 주로 이제 이를 꽉 물거나 주무실 때 이를 가는 경우에 그런 일이 생길 수가 있는데, 주무시고 났는데 치아가 뭔가 불편하다든지 아침에 뭘 드실 때 치아에서 정상적이지 않은 느낌이 난다고 하는 경우에도 치아 균열 증후군을 의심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치아 균열을 진단을 하기 위해서는 치아가 금이 갔다는 증거를 찾을 수가 있어야 되는데, 첫 번째로 치과에 오셨을 때 저희가 간접적인 검진 방법으로 균열이 있는지를 체크를 해드려야 되는데요. 대부분의 균열선이 굉장히 미세하기 때문에 육안으로도 잘 안 보이고 또 치과에서 재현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평상시에 뭔가 불편하긴 한데 치과 와서 검사를 했을 때 특별히 잘못된 부분이 없는데요 라는 답을 들으시는 경우가 있으실 텐데, 그런 경우에는 최대한 조심스럽게 사용을 하시는 게 좋고요. 치과에 오셔서 균열선이 어느 정도 발견이 됐다든지 아니면 간접적인 그런 검사 방법, 예를 들어서 치아에 강한 빛을 쐬서 그 빛이 통과될 때 균열선에서 굴절이 되는 것을 저희가 본다든지, 아니면 치아 표면을 염색제를 통해서 염색을 해봤을 때 실금이 간 부분을 찾아낼 수가 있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발견이 됐을 때는 이제 치료를 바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근데 치아 균열이 됐다고 판단이 되면 치료의 시작은 대부분 그 균열이 더 벌어지지 않게 하는 게 치료이기 때문에 이를 삥 둘러서 깎아서 크라운이라고 하죠. 전체를 헬멧처럼 씌우는 치료를 먼저 해야 되기 때문에 치아 균열이 진단이 됐다고 하게 되면 굉장히 큰 치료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환자분들께서 굉장히 부담스러워 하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기에 치과에 오셔서 정확한 진단을 받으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치아 균열이 확실하게 진단이 됐다, 치아에 균열이 간 게 맞다고 진단이 된 경우에는 환자분과 상담을 해서 그 치아의 균열이 더 벌어지지 않게 하는 치료, 즉 크라운이라는 치료를 해야 되는데요. 크라운이라는 치료는 뭐냐면, 크라운이 왕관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치아 머리가 있을 때 치아 머리에 헬멧처럼 단단한 재료를 뒤집어 씌워서 외부에서 자극이 가도 치아 내부에 있는 균열선이 더 이상 진행이 되지 않게, 벌어지지 않게 씌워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치아 균열이 확실한 경우에는 첫 번째로 하는 치료가 이를 깎고 씌우는 크라운 치료를 해야 되고요. 그렇게 크라운 치료를 한 다음에 체크를 했을 때, 그렇게 했는데도 음식 먹을 때 뭔가 불편하고 시리고 하다고 하면 신경까지 균열이 갔다고 판단을 해서 신경치료를 받으셔야 됩니다. 신경치료란 뭐냐면 신경을 치료해서 쓴다기보다는 이를 뚫고 들어가서 균열선이 신경까지 도달이 됐다고 판단이 된 경우에는 신경을 전부 다 끄집어내는 신경치료를 받으셔야 되는데, 그렇게 신경치료를 받게 되면 치아 내부에 균열선이 자극이 돼서 신경관 내부를 자극을 해도 시린 증상이 없어지기 때문에 크라운 이후에 치아를 사용하는데 훨씬 편하게 느끼시게 되겠죠.
근데 이렇게 크라운이나 신경치료까지 했는데도 계속 치아 주변이 불편하고 염증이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는 이미 균열선이 치아 머리 부분을 지나서 치아 뿌리까지 진행이 된 경우입니다. 그렇게 치아 뿌리까지 균열이 진행이 돼서 도저히 치아를 이용해서 음식을 드실 수가 없다고 판단이 되면 어쩔 수 없이 발치까지 가게 되시는데, 그런 만큼 치아 균열은 그 치료나 진단이 굉장히 어려운 치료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시고, 또 한번 발생이 되면 초기에 빨리 선제적으로 치료를 받으셔야 되는 게 치아를 상실하지 않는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치아 균열이 있을 때 처음에 굉장히 초기라면 균열이 아주 깊지가 않고 치아 표면에만 국한이 돼 있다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처음부터 크라운 치료를 하지는 않고요. 그렇게 균열이 심하지 않다고 판단이 되면 환자분께 그 위치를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고 또 저작 습관 같은 것에 변화를 줄 수 있도록 상담을 해서 균열이 더 깊어지지 않는 저작 습관으로 바꾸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원래 드시던 대로 계속 드시면 그 특정 위치에 균열이 계속 진행이 되기 때문에 원래 드시던 그 위치에서 다른 쪽으로 드실 수 있게 저희가 좀 상담이나 여러 가지 그 치과적인 치료를 해드리는 경우도 있고, 환자분 스스로도 평소에 즐겨 드시던 단단하거나 치아에 무리를 줄 수 있는 음식을 그 뒤로는 안 드시는 방법으로 초기 균열을 좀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치아 균열이 좀 더 심해져서 그 저작 시에 계속 불편함이 느껴지시는 경우에는 크라운 치료를 하게 되죠. 그래서 이를 쭉 깎고 전체 이를 씌워서 이 상태에서 한 1주에서 한 달 정도 사용을 해보셨을 때 특별히 문제가 없으면 그대로 크라운 치료를 하게 된 채로 치료를 종료를 하게 됩니다. 근데 크라운 치료까지 했는데도 계속 불편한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치아 내부에 있는 신경을 뽑아내야 되는 그런 신경치료를 받으셔야 되는 경우도 있고, 그렇게 했는데도 몇 년을 썼는데 계속 불편함이 느껴진다든지 아니면 치아 주변에 계속 반복적인 염증이 생기는 경우에는 최후의 경우로 발치까지 하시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발치를 하시게 되면 임플란트 치료로 넘어가셔야 됩니다. 치아에 균열이 가는 것을 예방을 하시려면 일단 치아에 그 강한 힘이 가는 것을 방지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평상시에 이를 갈거나 이를 꽉 무시는 습관이 있으면 필수적으로 그런 습관을 조절을 하셔야 됩니다.
이를 주무실 때 많이 가시는 분들은 night guard, 즉 splint라는 장치를 맞춰서 잘 때 끼고 주무시면서 치아에 가해지는 힘을 분산하는 경우도 있고요. 어떤 경우에는 턱 근육, 양쪽 뺨에 있는 저작근에 주기적으로 보톡스를 주사를 맞아서 근육에 힘을 빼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단단한 음식을 굉장히 좋아하시고 자주 드시는 경우가 있죠. 예를 들어서 견과류 같은 걸 굉장히 많이 드신다든지, 아니면 질긴 오징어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 또는 생쌀이나 이런 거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이렇게 작고 단단한 음식이 치아 균열을 일으키는데 굉장히 많은 기여를 하는 음식입니다. 그런 음식은 가급적 드시지 않는 게 좋고요. 간장게장처럼 단단한 껍질을 세게 물어서 드셔야 되는 경우도 치아에 굉장히 강한 힘이 좁은 부위에 가해지기 때문에 치아 균열이 생길 수 있는 아주 안 좋은 음식 중에 하나죠. 간장게장 같은 거. 그런 것도 이제 원래 즐겨 드셨는데 치아 균열이 의심이 된다면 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음식을 드실 때 양쪽으로 골고루 씹지 못하시고 한쪽으로만 많이 드시는 분들이 있죠. 어느 한쪽은 드실 때 너무 불편해서 못 드시겠다 하시는 분들이 한쪽 치아만 과도하게 사용이 되면 당연히 그쪽 치아에 힘이 많이 가해지기 때문에 균열이 나타날 확률이 더 높아지고요. 또 얼음 같은 걸 잘 깨서 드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젊으신 분들 중에서 여름에 이제 아이스 음료 같은 거 드시면 얼음을 이렇게 치아로 딱 물어서 깨서 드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분들이 느끼시기엔 얼음이 굉장히 별로 단단하지 않은 음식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치아 사이에 얼음을 넣고 순간적으로 힘을 주시게 되면 치아 표면이 급속히 냉각이 되다가 좁은 부위에 힘이 가해지기 때문에 미세한 균열이 치아에 발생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 균열이 발전이 되면 치아의 전체적인 균열까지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얼음을 깨서 드시는 거, 녹여서 드시는 것도 안 좋다고 말씀드리긴 하지만 얼음을 깨서 드시는 습관이 있으시면 반드시 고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치아 균열 증후군에 대해서 진단을 어떻게 하는지, 또 치료를 어떻게 하는지, 또 예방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평상시에 치아가 균열됐는지 또 깨지지 않았는지 의심이 되신다면 치과 정기검진 할 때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지금까지 연세닥터연치과 원장 연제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